반려견 슈슈를 찾아주세요. 슈슈는 말티즈 강아지입니다. 반려견의 나이가 5년생 된 암컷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잃어버린 시각은 8월 28일 18시경에 집 앞인 서울시 동대문구 외대역 근처에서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보호자는 집 앞에서 도망가는 슈슈를 따라갔지만 순식간에 반려견 슈슈가 사라졌다고 해요. 강사모 회원 여러분, 서울특별시 외대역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말티즈 슈슈를 한번 찾아봐 주셨으면 합니다. 현재 보호자님께서 너무나 애타게 슈슈를 찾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분들의 작은 참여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에 공유 부탁드리고요. 반려견이 주인의 품으로 돌아가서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봅니다. 슈슈를 보신 분들이 있다면 강사모로 제보를 꼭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SNS나 블로그로 공유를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참여가 강아지를 찾는 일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저는 강사모 최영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